안녕하세요. 서진건설기계 지대현 부장입니다. 오늘은 이씨 오십오 씨 이천십일 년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 장비는 일 인 신조 장비였고요. 한 번만 운행하셨는데 그렇다고 운전 실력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죠, 그죠? 십일 년식인데 이 정도 외관은 당연하다고 생각됩니다. 근데 가동시간이 아직 삼천 시간 정도 운행을 했고요. 삼천 시간 운행하는 것 비해서는 좀 험하다고 볼 수 있는데, 이런 부분은 전부 이제 공장 입고되었으니까 모두 수리 가능하여 출고가 됩니다. 핀 유격 상태는 아주 좋고요. 삼날 블레이드 아주 바르고 하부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아이들 늘어짐 없고 링크 늘어짐 없고 슈판 상태, sprocket 상태 아주 다 좋습니다. 어, 가동시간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. 삼천육십팔. 뭐 조작이라고도 의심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, 이분이 처음에 영업용 뽑으셨다가 개인 농장을 운영하기 위해서 개인적으로, 어, 서류를 돌렸기 때문에 부가세 부분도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, 일 인 신조 첫 차 때부터 운행했다는 게 그거는 사실적으로 증명이 가능하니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이천십일 년 삼천 시간 운행한 이씨 오십오 씨 아주 찾기 힘든 매물일 것 같습니다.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